너 혹시 향만 맡고 비슷한 향수 찾을 수 있어?
쌉 가능이지. 해볼게.
내가 좀 준비한 게 있거든? 요즘에 진짜 제일 핫한 플레이브란 아이돌의 프래그런스 태그야.
와우. 나 플레이브 알고 있습니다. 이거 구하기 힘든데?
내 아는 지인분이 플리여가지고 어렵게 구해왔어. 근데 플리들이 고민이 있는 거야.
고민이 있다.
이 프래그런스 태그랑 비슷한 향수를 사고 싶은 거야.
그래서 나한테 이거 맞고 찾아달라는 거구나. <laughs> 맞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오늘은 이거 하나씩 맡아보고 각 이 5가지 향과 비슷한 향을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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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그러니까 갑자기 부담이 확 돼.
부담을 좀 가지세요.
<laughs> 와, 부담 확 되는데?
여러분이 부담을 가져야 돼.
알겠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내가 알고 있는 선에서 제일 비슷한 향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첫 번째 멤버인 예준님 먼저 하겠습니다.
해봅시다. 네, 누구죠? 네, 파란색 프래그런스 태그. 떨려. 뜯는다! <laughs> 이제 오프닝 다시 못해. <laughs> 싹. 어? 잠깐만. 아, 이렇게 왔다. 이거는 바닷가 옆에 있는 청량한 숲향에 가까워.
청량하긴 하구나. 그 노아님이 이거 맡고 청량한 치약의 <laughs> 상큼한 느낌이라고 얘기를 했대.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쉽게 말할게요. 버가못이라는 시트러스가 있어.
오, 어떻게 알았어? 이거 탑노트에 베르가못이 들어가.
아, 그래? 아, 진짜로?
아, 진짜야.
정확히 말하면 linalyl acetate라는 베르가못에 들어가는 구성 성분의 향이 많이 나.
야, 좀 무섭다. 너 이거 진짜 처음 너 이거 자료조사 안 한 거 맞지?
자주사 안 했어. 버가못 향이 가장 많이 나고 거기에 약간의 유칼립투스나 민트 같은 허브한 느낌이 나.
나 좀 소름 돋았어. 아, 그래서 치약 느낌이 난다고 했구나.
왜냐면 linalyl acetate도 허브한 느낌을 갖고 있거든. 그러니까 마냥 시트러스만 하지 않다고. 그리고 우디한 느낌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남자 청량 향수의 느낌이야.
그러면은 남자 향수 중에 후보군을 찾을 수 있으려나?
솔직히 말하면 아쿠아 디지오라는 남자 향수가 있어. 그 구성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야. 그러니까 청량한 남자 스킨 향 느낌, 깔끔하고 되게 하얀 느낌도 있고 초록색 그 숲 느낌. 근데 그 숲이 완전 숲이 아니라 좀 시트러스한 숲. 일단 여름에 맡을 만한 향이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청량한데 너무 막 가볍고 여리여리하지 않아. 확실히 남자 향이야. 이거 혹시 멤버가 참여했니?
플레이브가 자체 제작돌이다 보니까 이 조향에도 다 참여를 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약간 남자의 취향이 들어간 것 같아.
나 근데 궁금한 거 하나 있어. 아이돌들이 향수를 좀 꽤 많이 냈잖아, 지금까지. 자기 취향을 담는 건지 아니면 자기 이미지를 담는 건지 너무 궁금했거든?
난 사실 그걸 완전하게 분리하기는 어렵다고 보고, 그러니까 취향이 이미지에 연결돼서 이제 향을 만들 때 향료 선택에도 영향을 미치겠지. 방향성에 있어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막 와일드한 남성상의 이미지를 추구해. 근데 향을 고를 때 막 여리여리한 막 투명한 로즈를 고르고 이러지는 않을 거거든. 왜냐면 보통 이야기 해보면 취향이 반영되더라고.
향료 선택에 있어서.
이제 예준님도 본인이 참여하다 보니까 자기의 그런 특성이나 성격이 좀 반영됐을 것이다.
그래서 되게 샤프하고 청량한, 근데 그래도 믿음직스러운 느낌이 있는 그런 사람의 품? 약간의 그 머스크한 느낌도 있어.
예준님이 실제로는 도브의 비누향을 좋아한대.
비누향이 있어 여기. 아쿠아디지오라는 그 향도 맡아보면 밑에는 머스크가 깔린단 말이야. 정확히 말하면 청량한 시트러스 우디, 근데 머스크가 밑에 깔려있는 그 향이란 말이지. 그냥 이 그림이랑 되게 잘 어울려. 크리스탈 같은 광물 같은 그림이거든. 이런 질감도 약간 반영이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마냥 가볍고 마냥 얇은 느낌이 아니라 바닷가스러운 청량함이 있지만 좀 두꺼워. 묵직한 느낌도 있고. 아쿠아 디지오.
이거 다음 멤버는 노아. 정말 예쁘게 생겨서
그 Wait for Love 부분을 노아님이 부르시는 거 아니야?
메인 보컬이야.
그치? Wait for Love.
짜잔.
짜잔.
보라색 상징색이거든.
어? 보라색이 어려워. 근데 이거 부담되긴 한다. <laughs> 진짜 내가 생각이 안 날까봐. 나 진짜 다 처음 맡아보니까. 어?
이거 진짜 낙장불입이야.
그 순간이 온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럼 내가 힌트를 줄게. 향을 맡고 멤버들은 신세계라고 했어.
어?
그러니까 백화점 1층에서 날 것 같다.
되게 우아한 향조야. 시프레 향조 같은데?
노아님의 향은 본인의 외형을 좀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했나 보네.
내가 봤을 때는 그 공주님이라고 하는 그 별명과 럭셔리한 우아한 그런 분위기 뉘앙스를 다 중점적으로 담으신 것 같아. 럭셔리해. 그리고 이거는 사실 여자 향에 가까워. 이게 밑에 깔려있는 게 이끼 같은 향이랑 cedarwood라고 우디, 나무향, 그 다음에 베티버.
노아님이 흙냄새나 숲, 이런 자연적인 냄새를 되게 좋아하는.
어? 그게 베티버에서 많이 와. 이 향이 사실 갭 차이는 있어. 하지만 내가 지금 가장 비슷하게 느끼고 있는 향은 이거 푸마의 베티버 엑스트라 오디너리? 그러니까 요 뉘앙스가 있어.
진짜 신기하다. 야, 너 개코가 많네. 왜냐면 내가 지금
나 그게 직업이야.
노트를 보니까 베이스에 베티버, patchouli, sandalwood, 머스크가 들어가.
<laughs> 아, 그래? 푸말의 베티버 엑스트라 오디너리랑 뉘앙스는 비슷하지만 이 프래그런스 택이 훨씬 더 가벼운 느낌. 그래서 만약에 향수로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꼭 이건 맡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베티버 엑스트라 오디너리가 너무 비싸.
아니면 딥티크의 템포라는 향도 있거든요. 되게 근데 우아한 느낌이 있어, 이 향이.
근데 향수가 몇 개나 있는 거야?
향수 뭘 안 세봤어. 템포. 이 템포 향이랑도 굉장히 유사한 면이 있는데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향이라, 그러니까 개성이 있다는 거지.
아, 그러니까 그리고 그거 있다. 노아님이 그 What's in my bag 컨텐츠를 했는데 본인이 쓴 향수를 되게 꺼내줬단 말이야. 근데 거기 그게 조말론 병이었어. 그래서 팬분들은 노아님이 쓰는 향수가 blackberry and bay 아니면 와일드 블루베리 거리다. 왜냐면 이제 블루베리 뭐 그런 향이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나 봐.
예.
그래서 그 둘 중에 하나가 자기 스타일인 걸 그냥 골라서 쓰고 계신데 네가 지금 이 향을 맡고 둘 중에서 뭐에 가까운 향 네가 추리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
오케이. 이 향을 기반으로 한번 추측해볼게. 절대 와일드 블루베리는 아닐 것 같아.
이유가 뭐야?
일단 아, 잠깐만. 아, 근데 와일드 블루벨도 시간이 지나면은 텁텁하게 올라오는 그 woody스러우면서 fruity한 느낌이 있거든. 와일드 블루벨인 것 같아. 왜 그러냐면은 결정적으로 시간이 많이 흘렀을 때 와일드 블루벨 잔향이랑 약 유사해, 그게. 여기서 나는 지금 그 뉘앙스가.
그러면은 템포가 아니라 와일드 블루베리를 사도 괜찮겠네?
그치? 근데 완전 시간이 많이 지났을 때 잔향? 느낌이 비슷한 거여서 처음에 와일드 블루벨을 만약에 이거 우리 노아랑 같은 향이다 하고 처음에 딱 뿌리고 맡았을 때는 좀 갭이 많아. 근데 그걸 뿌리고 한 6, 8시간 지난 다음에 맡아보면 비슷 이러고, 근데 알고 보니까 블랙베리면 어떡하지? 근데 이 향을 가지고 추측했을 때는 와일드 블루벨일 확률이 높아.
이 향으로만 기준 삼았을 때? 근데 만약에 풀숲 향을 좋아한다고 했잖아. 그럼 그걸로 했을 때는?
둘 다 사실 풀숲스러운 느낌이 아예 없다고 보긴 어렵거든. 근데 그냥 그렇게 접근하면은 블랙베리 앤 베이일 수 있어. 왜냐면 블랙베리 자체가 좀 woody하고 허브한 느낌을 같이 내거든. 특히 조말론 블랙베리 앤 베이가 그런 느낌이 같이 있어. 그래서
못 찾았네?
그 노아씨 시원하게 한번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멤버는 밤비 밤비.
밤비 밤비 밤비님 알아. 분홍머리. 바로 오픈! 어? 다들 쉽지 않은 향을. 밤비님. 어? 오? 밤비님 혹시 이미지가 약간 진중해?
아니야. 좀 유쾌하고 되게 귀염상이고 이름도 밤비잖아. 장난기가 많은 타입이야.
아니, 요 향에서 지금 patchouli 향이 엄청나거든?
아, 그래?
되게 woody한 느낌의 향인 것 같은데? 비 온 다음에 흙향? 근데 이거는 사실 내가 정확하게 알아. 어떤 향인지. 르라보의 베이. 뉘앙스랑 거의 비슷해.
그럼 난 이거랑 르라보 베이 향 같이 맡아봐도 돼, 나도?
그럼 내가 베이를 조금 가져올게. 베이, 베이, 베이. 전용 제 시향지 케이스.
베이는 본품이 없어?
응.
웬일이나 본품으로 안 사고?
너가 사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자, 이게 퍼퓸은 확실히 더 좀 풍부할 수밖에 없어, 구조상. 근데 뉘앙스를 봐. 맞지?
<laughs> 진짜 비슷하네?
맞지?
야, 근데 진짜.
그 뉘앙스가 있어.
진짜 뉘앙스가 비슷해. 똑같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딱 맡았을 때, 이렇게 할 정도로 비슷하다.
그래.
야, 너 잘한다.
I am computer.
야, 너 되게 잘한다. 나 좀 놀랐어. 비슷한데, 진짜?
내가 뭐가 돼?
<laughs> 해리가 이모부 집에서 살 때 지내던 방에서 좋은 향이 난다면 날 것 같은 향이 나는데?
왜냐면 그 해리포터를 생각해보면 그 장소가 짙은 고동색의 확률 높잖아. 갈색 같은 느낌.
어둡지?
어둡고 그 다음에 나무에서 약간 버섯 같은 향, 먼지 같은 향 날 것 같고 오래된 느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런 게 베이도 사실 그런 머쉬룸, 버섯 냄새랑 그다음에 흙의 냄새, 그게 좀 중점되어 있거든. 그래서 그런 걸 떠올릴 수 있다고 봐, 난.
이건 그냥 딱 베이네. 더 찾을 필요가 없어. 뉘앙스가 비슷하다.
르라보의 베이.
이제 은호. 플레이브의 메인 래퍼라고 하네요.
Wait for your love. 근데 진짜 곡이 머릿속에서 떠나가질 않아. 자, 가보겠습니다. 바로 오픈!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약간 성공의 향이래.
오케이, 오케이. 지금 나 머릿속에서 찾고 있어. 내 폴더 여는 중이거든. 일단은 굉장히 fruity한 느낌이 있고 블랙베리나 라즈베리스러운 fruity야. 어? 딥티크의 그런 느낌인데?
롬브르달로? 미들 노트에 casis가 들어가.
굳이 굳이 따지자고 하면 롬브르 달로보다는 딥티크의 베이라는 또 향이 있어.
아, 걔도 장미향이지.
걔도 casis가 주된 향인데 로즈도 들어가지. 근데 롬브르 달로는 로즈가 훨씬 많이 들어가는데 나는 bay스러운 느낌이 훨 많이 나네. 난 bay 같아 그냥. 근데 딥티크의 bay 향이 향수로 아마 없을 거예요. 없다면 그나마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오히려 이거는 블랙베리 앤 베이로 가야 돼. 왜냐면 롬브르 달로는 훨씬 더 그린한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그린한 느낌이 있진 않아.
약간 달아. 이게 어떻게 표현했냐면 딸기잼을 희석시켜서 나무에 바르면 날 것 같은 향이래.
오, 표현이 굉장하신데? 나는 요거 블랙베리 앤 베이 아니면은 딥티크 베이. 근데 난 사실 계속 맡으면서 상기시켜보면 딥티크 베이에 더 가까운 것 같아. 근데 그냥 막 쓴다고 했을 때는 조말론 블랙베리 앤 베이도 전혀 싱크가 떨어지는 느낌은 못 받으실 것 같아. 블랙베리 앤 베이를 사용하시는 거.
은호님이 크리드 어벤투스를 쓴단 말이야. 그 향이랑 이 향이 싱크로율은 어떤 것 같아?
어벤투스? 어벤투스가 요거잖아요. 이번에 리뉴얼 된 거. 구바트! 이거는 옛날 거 다 썼어요, 저도. 연결 지점은 있어. 암브록산 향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엠버우드가 베이스에 들어가.
아, 그래? 그러면 암브록산 느낌을 좋아하시는 것 같고, 그 암브록산의 느낌이라 하면 쉽게 말할게요. 약간의 암내 같기도 하면서 살짝 바다 느낌도 있으면서 그런 남자 향수 맡으면 밑에 깔려있는 애프터쉐이브 느낌 같을 수도 있고 좀 남자다운 느낌을 내는 향조 중에 하나인데 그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벤투스가 그걸로 가는 거거든. 엠버우드가 어벤투스의 그거긴 해. 은호님은 확실하게 자기의 그 향 취향도 반영한 것 같아. 확실히 그 엠버우드 쪽의 향이 여기서도 많이 나.
우리 마지막 멤버.
마지막 멤버가 이제 하민님 떴습니다. 으아!
어떤 향이길래?
이거 어렵다. 민트랑 유칼립투스? 그쪽 계열의 느낌이 좀 있고.
그래? 나도 맡아봐도 되니? 어? 근데 그 향이 있다. 그러니까 말하는 그 유칼립투스 향이 이게 느낌.
나는 개인적으로는 이걸 맡으면 아쿠아디파르마 쪽이 많이 생각이 나거든?
내가 맡아볼게.
근데 미르토가 훨씬 더 시트러스하긴 한데 뭔가 요런 쪽에 나는 느낌이 많이 나거든.
완전 똑같진 않거든, 네 말대로. 근데 뉘앙스가 있긴 하네.
그 맨 처음에 맡았던 요 예준님의 향을 좀 덜 청량하게 <laughs> 만들면 이렇게 될 것 같거든.
약간 좀 더 차분한 느낌? 하민님의 노트는 watery bergamot aldehyde가 top에 있고 미들은 jasmine magnolia muguet, 베이스는 musk woody amber.
근데 그 알데하이드가 내가 봤을 때는 일반 알데하이드가 아니라 좀 cinnamic aldehyde 이런 걸 얘기한 것 같긴 하거든. 내가 요새 한창 알데하이드로 작업을 하잖아. 근데 흔히 우리가 아는 샤넬 넘버 5의 알데하이드 계열은 아닌 것 같고 약간 허브 우디 그 계열인 것 같아. 굳이 굳이 찾자면 미르토 아니면은 도손.
도손 EDT, EDP.
난 개인적으로 EDT. 근데 도손에서 굉장히 허브한 느낌이 많이 추가된. 도손은 훨씬 더 꽃 느낌 많이 나고 훨씬 더 watery한 느낌이 많이 날 건데,
얘도 watery가 들어가긴 하는데 watery한 느낌이 도손보단 덜한가 보다?
얘는 확실히 도손의 플라워 쪽에 집중되어 있는 느낌을 많이 뺀 것 같아. 그거를 약간 허브 쪽, 약간의 그런 숲의 느낌이 나. 아까 linalyl acetate처럼 뉘앙스적으로 비슷한 거를 찾는다고 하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냥 미르토 아니면은 뭐 베르가모토.
플레이브 멤버의 다섯 향을 맡아봤잖아. 어땠어 좀?
일단은 기본적으로 향에다가 본인들의 이미지 혹은 본인들이 좀 좋아하는 그런 향 쪽 뉘앙스를 반영하려고 한 것도 보여서 팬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고, 이런 굿즈를 통해서 팬분들이 이렇게 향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어떻게 보면 플레이브 멤버들이 만들어준 거잖아. 난 이런 게 너무 좋은 문화인 것 같아. 플레이브랑 이제 플리 여러분들이 뭔가 이 향을 통해서 조금 더 공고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치, 약간 그 향을 맡은 생각이 바로 나니까.
그런 걸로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앞으로도 굿즈로서 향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아무튼 오늘 그 귀한 플레이브의 굿즈 향기를 경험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다음에 만나요. 안녕!